자, 그러면 빛나는 별이 떴다고 해서 아, 저게 예수님의 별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름표가 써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별이 하나 크게 떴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초신성이 하나 정말 큰 별이 떴네? 그게 예수님이라는 걸 어떻게 알고 예루살렘까지 찾아왔을까요? 이거는요, 남유다의 이스라엘의 역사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이스라엘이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나눠지죠. 그리고 북쪽 이스라엘이 더 죄를 많이 져서 더 빨리 멸망합니다. 그리고 남쪽 유다도 결국에 기원전 586년에 바벨론에게 멸망당합니다. 근데 이 바벨론이 그 당시에 똑똑한 사람 왕족을 다 잡아갔어요. 그래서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되는데 70년이 끝나고 하나님께서 해방시켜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런데 70년이라는 시간에 바벨론에 살면서 정착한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거기서 애를 낳고 또 어떤 부동산도 생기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다 돌아온 게 아니고 몇몇 사람만 돌아오고 나머지 사람들은 많이 남아 있었어요. 그렇게 남아있었던 유대인들에게 사건이 벌어지는데 그게 에스더에서에 나옵니다. 아하수에로 왕 때 에스더와 모르드개 사건이 나오잖아요. 하만이라는 신하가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고 작정을 했는데 그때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해서 유대인이 살아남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을 부림절이라고 유대인의 절기로 지키게 되고, 이 아하수에로 왕이 엄청나게 유대인들에게 전폭적인 지원을 해줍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페르시아에 살던 사람들이 아, 유대인 부럽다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아, 나도 살짝 유대인 흉내를 좀 내볼까? 뭐 이런, 그잖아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동방박사가 누구냐면 그때 그 영향을 받은 후손들이었을 거로 추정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구약을 토대로 별을 연구하다가 그 구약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구나 생각이 되니까 엄청난 초신성을 발견하고 예루살렘을 방문하게 되어진 겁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직선거리는 800km지만 돌아서 오면 1500km가 넘습니다. 어마어마한 노동력과 어마어마한 경비와 어마어마한 시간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11절에 보니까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마침내 예루살렘에 도달해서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경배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오늘 동방박사의 성탄절처럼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헤롯의 성탄절도 있었고요, 종교 지도자들의 성탄절도 있었고 동방박사의 성탄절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동방박사의 성탄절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크리스마스가 그냥 단순히 휴일일 수 있습니다. 윈터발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냥 해피 홀리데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크리스마스는 정말 크리스마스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 예배하는 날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동방 박사들 보세요. 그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요, 막대한 경비가 들었어요. 위험에 노출되었어요. 그런데도 그것이 이 동방 박사들을 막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가깝게 살던 베들레헴에 살던 유대인들은 가깝게 삽니다. 조금만 신경 쓰면 갈 수 있는데 하지 않는 모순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 여기서 분명하게 기억합니다. 여러분, 예배는 거리의 문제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래요. 교회가 멀어. 그래서 나오기 어렵다고 말하는 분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예배는 거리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배는 방해거리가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도 아닙니다. 동방박사들 거기까지 나오기에 엄청난 방해거리가 있었습니다. 언어의 장벽도 있고요, 경비의 문제도 있었고 시간의 문제도 있었고요. 그런데 동방박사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께 경배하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그 어떤 것도 방해를 할 수 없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성탄 크리스마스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앞으로 우리의 모든 예배는 동방박사의 예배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매주 예배 드릴 때 동방박사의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주님께 나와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